안녕하세요, 꽁스입니다. 여기 보이는 차량은 벤츠 에스 오백 차량입니다. 팔 기통에 큰 엔진을 장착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모습을 그냥 보면은요, 뭐 순정하고 다른 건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냥 순정입니다. 하지만 이 안쪽은 싹 다 꽁스 커스텀 가변으로 교체됐다는 거. 중간부터 엔드까지 가변 배기로 세팅을 했습니다. 여기 보이는 가변 밸브, 전자식 가변 밸브입니다. 반응도 굉장히 빠르고요, 내구성도 굉장히 좋은 그런 가변 밸브로 세팅을 했습니다. 작업하기 전에 이제 차주분하고 같이 차를 들고 소리도 들어보면서 엔드만 했을 때는 한 요 정도 나올 겁니다. 중간부터 작업을 하면은 한 요 정도 나올 겁니다. 요런 거를 다 들어보면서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차가 요게 S 세단이잖아요. S 쿠페도 아니고 세단입니다. 가족들하고 탈 때도 있고요, 혼자서 탈 때도 있고, 또 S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손님들하고 같이 탈 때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가변 배기로 세팅을 했습니다. 단순히 소리의 크기로만 따지면은 가변 배기보다 논가변 배기가 소리는 조금 더 큽니다. 하지만 가변이 꼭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가변 배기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가변 배기가 소리가 안 좋은 건 절대 아닙니다. 이제 가변 배기를 어떻게, 어떤 조합으로 세팅을 하냐에 따라서 소리도 천차만별입니다. 중간부터 엔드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전자식 가변 밸브 채택했고 리모컨까지 세팅을 했고요. 가변 닫았을 때, 열었을 때 어느 정도 소리가 이제 좀 차이가 있는지 이렇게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은 가변이 닫힌 상태입니다. 닫힌 상태에서 시동 켜볼게요. 시동 켜줘! 조용합니다. 뭐 순정? 아니야 이거? 뭐 그럴 정도로 굉장히 조용합니다. 가변이 닫힌 상태입니다. 밟아줘! 스톱! 어, 굉장히 조용하죠? 가변이 당연히 닫혔으니까 조용해야 되는 거고, 하지만 여기서 리모컨을 한번 눌러서 가변이 열리는 순간 이 차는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아, 시동 소리도 한번 들어볼게요. 시동 꺼줘! 어, 시동 켜줘! 어떻습니까? 가변을 연 상태로 시동을 켜니까 이 시동 걸리는 소리도 조금 박력 있게 뿌렁 하면서 걸리죠. 벤츠 팔 기통 차들의 특징은 소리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뭐 사 기통, 육 기통 차들 뭐 중간부터 엔드까지 풀배기 작업을 해버리면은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하지만 이 벤츠 팔 기통 차들 오백이나 육십삼 차량들 보면은 소리가 그렇게 큰 건 아닙니다. 또 작은 소리 아니에요. 근데 또 소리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육십삼이나 오백, 팔 기통 타시는 분들은 아, 정말로 살짝이라도 키워서 다니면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가변 열어놓은 상태고요. 요 상태로 배기 한번 들어볼게요. 밟아줘! 스톱! 와, 가변을 여니까 소리가 장난 아닙니다. 와, 진짜 육십삼 튜닝한 것 마냥 소리가 이렇게 멋있게 잘 나오고 있네요. 야, 나가서 간단하게라도 주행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기아 케이 파이브 디엘 쓰리 차량 대박 튜닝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드레스업 사각 머플러 팁인데요. 백만 원, 이백만 원 하는 머플러 튜닝이 아닙니다. 제품 가격 십만 원대 사각 머플러 팁입니다. 구매 정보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꽁스에서 구매 및 장착도 가능하답니다.
벤츠 에스 오백 차량 지금 밖에 나와봤습니다. 뭐 길진 않은데 짧게나마 주행 영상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출발! 와, 역시 팔기통은 팔기통입니다. 와, 에이엠지 나갈 때 보면은 그 특유의 사운드가 있잖아요. 바바바바바바 하면 나가면서 아, 으르렁대는 소리. <laughs> 얼마 전에 손님한테, 얼마 전에 손님도 뭐 이제 육십삼 에이엠지 끄고 오셨어. 근데 제가 막 손님하고 얘기할 때 으르렁 으르렁 됩니다 하니까 손님이 <laughs> 한참 동안 웃으셨, 웃으셨던, 예, 그런 게 기억이 나네요. <laughs> 벤츠 에스 오백 중간부터 엔드까지 세팅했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십육 년식 차량입니다. 여기 있는 가변 리모컨까지 깔끔하게 잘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감사합니다.